샤워메이트 바디워시 클린코튼은 매일의 샤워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필수 아이템입니다. 부드럽고 풍부한 거품이 피부에 촉촉하게 감싸주어 하루의 피로를 깨끗하게 씻어내는 동시에 피부를 부드럽고 산뜻하게 유지시켜줍니다.
Artlist.io.
은은한 클린코튼 향이 상쾌함을 더해주어 샤워 후에도 기분 좋은 향기가 오래 지속됩니다. 피부에 자극 없이 순하게 작용하여 민감한 피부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자연스러운 클린함과 산뜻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어 일상의 활력을 더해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매일 사용하는 제품인 만큼 믿고 쓸 수 있는 품질과 뛰어난 세정력을 자랑하는 샤워메이트 클린코튼은 여러분의 피부를 건강하게 가꿔줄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